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가끔 경찰들을 놀리거나 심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이거 뭐 범죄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과연 이건 처벌받을까? 일단 우리나라 법에는 경찰을 놀리면 어떻게 한다 뭐 이런 법은 없어. 다만 공공연한 장소에서 또 불특정한 다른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서 누군가를 놀리는 건 모욕죄거든. 경찰도 사람이니 본인 스스로가 수치심과 모욕감을 느낀다면 모욕한 사람을 모욕죄로 기소할 수 있어. 혐의만 인정된다면 사건으로 인정되고 처벌도 받지. 반대로 말하면 경찰 본인이 괜찮다면서 넘어간다면 이 행위들은 처벌할 수가 없어. 모욕죄는 친고죄라고 피해자가 신고해야만 처벌이 이루어지거든. 그래도 짭새라는 말이 굉장히 듣기 좋은 말은 아니잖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실제로 수많은 사람이 경찰에게 짭새라고 해서 벌금을 선고받았어. 대략 50만 원에서 수백만 원 사이의 벌금이었지. 근데 여기서 공공연한 장소여야 한다고 하잖아. 그럼 조용한 곳에서 또는 뒤에 대고 짭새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경우는 모욕죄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뭐 딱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또 술주정같이 이상한 행동을 하다가 경찰이 와서 체포를 해갈 수도 있잖아. 이때 경찰을 밀거나 욕을 하면서 내가 누구인지 아냐 뭐 이렇게 하는 건 공무집행 방해가 돼. 당연히 힘을 가하는 행동은 절대 안 되고 내가 누구인지 아냐는 식으로 말하는 것도 협박성 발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처벌 수위가 높지. 경찰분들도 결국은 사람인데 감정적으로 상하는 말들은